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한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난감한 현안이 산적해 있는 데다 이간질마저 끊이지 않았지만 취임 석 달이 채 안 된 이 대통령이 우려를 불식시킨 건데요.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위대한 인물이자 위대한 지도자라고 평가하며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는 메시지까지 전하면서 한미동맹은 한층 돈독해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첫 소식 워싱턴 현지에서 김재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벼랑 끝 압박에 온 국민이 가슴 졸이며 지켜본 첫 한미 정상회담. 회담 3시간 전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돌발 메시지를 올리면서 긴장감이 돌았지만 백악관 현관에 마중 나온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과 굳게 악수하며 어깨에 손을 얹는 등 친밀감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이 앉을 의자를 손수 빼주며 특급 의전을 보여줬는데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인도 모디 총리 등 극소수 정상만 받았던 예우였습니다. 이 같은 환대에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상징적 구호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인용해 화답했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 대통령님의 꿈인데 미국이 다시 위대하게 변하고 있는 것 같고,
평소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친분을 강조해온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반도 피스메이커가 되어달라며 쉬지 않고 맞춤형 회담을 주도했습니다.
남북 관계가 잘 개선되기 쉽지 않은 상태인데 실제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트럼프 대통령이십니다. 대통령께서 피스메이커를 하시면 저는 페이스메이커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That's good. We can do big progress, I think, with North Korea. Absolutely.
여기에 북한에 트럼프 월드를 짓고 함께 골프를 치자는 발언까지. 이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는 회담 내내 트럼프 대통령의 귀에 꽂혔습니다. 결국 업무 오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을 위대한 지도자라고 거듭 치켜세웠습니다.
이 대통령을 향해 당신은 전사다. 당신은 위대한 사람이고 위대한 지도자다. 한국은 당신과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갖게 될 것이다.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
대통령실은 또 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과거 암살 위협으로 목숨을 잃을 뻔한 공통의 경험을 언급하며 공감대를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회담 직전까지만 해도 운명의 담판이라며 기대보다는 우려가 컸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돈독한 만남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경제와 통상, 안보 협상에서 시간과 여지를 둘 수 있다는 점에서 공동선언문을 작성하지 않은 점도 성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
오늘 한미 정상은 특히 한반도 문제에서 공감대를 찾았습니다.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남북 관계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자 peacemaker라며 열심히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또 한반도 평화를 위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달라고 요청했는데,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은 흔쾌히 올해 안에 만나고 싶다고 화답했습니다. 워싱턴 김정호 특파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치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이른바 평화 중재자 역할로 대화의 문을 열었습니다.
전 세계의 이런 평화 문제에 대통령님처럼 이렇게 관심 가지고 실제로 성과를 낸 경우는 처음으로 보여집니다.
한반도 문제로 화제를 이끌기 위한 전주곡이었습니다. 북한의 트럼프 월드를 만들어달라는 이 대통령의 말이 통역되는 순간 트럼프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친분을 과시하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모습이었습니다.
When I came in, I didn't know him. We had two summits, but we became very friendly. Respect. It was great respect.
김정은 위원장과의 판문점 재회에도 관심을 표시하더니
I loved it. Remember when I walked across the line and everyone went crazy?
올해 안에 만나고 싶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I mean, it's hard to say that, but I'd like to meet him this year.
북한의 호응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정부는 10월 31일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김 위원장 초청 여부를 여러 각도로 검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만남도 추진해보자고 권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슬기로운 제안이다라고.
정상회담 모두 발언 대부분은 김정은에 집중됐고 분위기는 우호적으로 흘러갔습니다.
Having to do with North Korea. But I think your approach is a much better one.
지난달 관세 협상에서는 조선업 협력 제안이 열쇠가 됐다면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북한과의 관계 개선에서 공감대를 찾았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
오늘 한미 정상은 한미일 협력 강화에 대해서도 뜻을 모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사 문제를 꺼내며 한일 관계에 다소 의구심이 있다는 듯 발언하자 이 대통령은 기다렸다는 듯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 일본에 먼저 들러서 문제를 정리하고 왔다고 답하며 대화를 순조롭게 이어갔는데요. 김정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미일 협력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콕 집어 해결되지 않은 문제라고 했습니다.
Japan is a great ally of us, and I had a little bit of a hard time getting you two together because you're still thinking about comfort women, right? Comfort women, that's all.
일본은 한국과의 관계 개선을 바라고 있지만 한국이 위안부 문제에 집착하고 있다면서 일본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도 이어졌습니다.
Japan was wanted to go, they want to get on, but Korea was very stuck on that. It was hard getting Japan and Korea together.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논쟁 대신 한미일 협력을 위해 미국에 앞서 일본을 찾았다며 대화를 순조롭게 이끌어갔습니다.
한미일 협력을 매우 중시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대통령을 뵙기 전에 미리 일본과 만나서 대통령께서 걱정하실 문제를 다 미리 정리했다. 이렇게.
대통령실은 일본부터 만난 이 대통령의 구상을 트럼프 대통령도 높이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암살당한 아베 전 일본 총리를 훌륭한 사람이라고 치켜세웠는데 첫 집권 때 아베와 각별한 친분을 맺은 탓에 위안부 문제도 일본의 시각에서 이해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중국과의 관계에 대한 언급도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 최근 대화를 가졌다며 올해 아니면 조만간 중국을 찾을 거라고 했습니다. 같이 가겠느냐며 농담도 던졌습니다.
Well, maybe we'll go together. Do you want to go together? We can share a plane. We'll save energy.
대통령하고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
회담을 마치고 소회를 밝히던 이 대통령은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안미 경중은 이제 불가능하다면서 미국도 중국과 협력하는 만큼 우리도 국익에 따라 외교를 펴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
오늘 이 대통령은 회담 시작부터 맞춤형 찬사를 이어가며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그야말로 정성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집무실 인테리어부터 미국 주식시장의 역사적 활황, 그리고 국제 문제에 이르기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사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근거 있는 찬사를 보냈는데요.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엔 웃음꽃이 피었고 회담 분위기도 긍정적으로 흘러갔습니다. 이어서 정상빈 기자입니다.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하며 집무실을 황금색으로 꾸민 트럼프 대통령. 집무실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나란히 앉은 이재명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인테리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정말로 밝고 황금색으로 빛나는 게 정말 보기 좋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번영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황금과 번영 다음엔 미국 주식시장이었습니다.
미국이 다시 위대하게 변하고 있는 것 같고 그게 다우존스 지수에서도 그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던데
노벨 평화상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도 칭찬으로 건드렸습니다. 이 대통령은 평화를 만드는 피스메이커 트럼프 대통령의 역할로 여러 곳의 전쟁에 평화가 찾아오고 있다고 추켜세웠고,
전 세계의 이런 평화 문제에 대통령님처럼 이렇게 관심 가지고 실제로 성과를 낸 경우는 처음으로 보여집니다.
자신은 이를 지원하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며 자세를 낮췄습니다. 부동산 업자 출신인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를 좋아하고 한반도 문제에도 관심이 많다는 점은 이런 칭찬으로 이어졌습니다.
한반도에도 평화를 좀 만들어주셔서 김정은과도 만나시고 북한에 트럼프 월드도 하나 지어서 거기서 저도 골프도 칠 수 있게 해주시고.
아직 굳어있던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이때 활짝 피었습니다. 골프 사랑은 맞춤 제작한 골프채로, 조선업 재건에 대한 관심은 기술 명장이 손으로 조립한 황금 거북선으로 공략하는 맞춤형 선물도 전달됐습니다. 대통령실은 비공개 회담이 끝난 뒤 구체적인 회담 의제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정도로 분위기가 좋았다며 두 정상이 친밀하고 사적인 대화를 나눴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오늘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우리 정부는 서명용 펜 하나까지 특별 제작할 만큼 심혈을 기울였는데 마침 이 펜을 트럼프 대통령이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그러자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하나뿐인 자신의 펜을 선물했는데요. 장슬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어깨 너머로 트럼프 대통령이 방명록을 흘끔 들여다보더니 펜에 대해 묻습니다.
He said, that's a nice pen. Do you want to take it with you?
이 대통령이 가져가란 손짓을 취하자 직접 펜을 집어들고선 이리저리 살펴보기까지 합니다.
대통령께서 하신 그 아주 어려운 사인에 유용할 겁니다.
That's great.
이 대통령이 방명록 작성에 사용한 펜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특별 제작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글자 굵기가 마음에 든다고 말했습니다. 이 펜은 장미나무를 깎아 몸통을 만들었고 굵은 촉의 유성 네임펜을 그 안에 넣었습니다. 유성펜은 만년필과 달리 방명록같이 코팅된 미끄러운 종이에 서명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 직접 손으로 깎은 황동 부속품에는 태극 문양과 대통령을 상징하는 봉황이 각인돼 있습니다.
7월 초쯤에 연락 아마 받았던 것 같고요. 펜을 넣을 수 있는 케이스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두께감이나 무게 같은 거를 서로 조율하면서.
이 같은 펜을 특별히 제작한 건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의 경험 때문입니다. 지난 2018년 문 전 대통령이 평양 공동선언문에 서명할 때 네임펜을 사용한 것이 격에 맞지 않는다는 여론의 지적이 있었고, 이 때문에 이번 한미정상회담엔 각별히 제작한 서명용 펜을 가져갔던 겁니다. 꼼꼼히 준비한 펜 한 자루가 평소 서명할 일이 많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향을 저격하면서 협상 분위기를 살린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MBC 뉴스 장슬기입니다.
오늘 정상회담에서 미국 측이 관세 협상에 대해 추가 요구를 할 거란 관측도 있었지만 한미 정상은 관세 협상 결과를 그대로 재확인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간 조선업 협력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자 이 대통령은 조선업뿐 아니라 미국의 제조업 르네상스에 한국이 함께하기를 기대한다고 화답했는데요. 송재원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마주 앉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은 조선업 얘기를 꺼냈습니다. 한국 선박을 사랑한다고도 말했습니다.
We are thinking about contracting some ships. They build them very well in South Korea.
한국 기업들이 조선업이 쇠퇴한 미국에서 다시 선박을 만들도록 하겠다고 강조했고 이 대통령도 적극적으로 화답했습니다.
말씀하신 조선 분야뿐만이 아니라 제조 분야에서 르네상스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도 함께하게 되길 기대합니다.
조선업을 물꼬로 화기애애하게 시작한 회담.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막무가내식 돌발 요구는 없었습니다. 일반 관세를 15%로 낮추기로 한 관세 협상 결과를 재확인했고 농축산물 시장을 더 개방하라는 요구도 없었습니다.
어쨌든 협상이 전체적으로 잘 마무리된 것으로 양국 정상이 공감대를 확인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의가 없이 끝났다는 건 분명합니다.
대통령실은 원자력 분야 협력에 대한 추가 협의가 이어질 거라면서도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선 말을 아꼈습니다. 우리 정부는 사용 후 핵 연료를 재처리할 수 있도록 원자력 협정 개정을 요구해왔습니다. 대통령실은 또 원전 협력에 대해서도 여러 갈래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얼굴을 맞댄 양국 정상이 관세 협상 결과를 재확인하면서 관세 폭탄으로 크게 출렁였던 한미 통상은 정상화 궤도에 올랐습니다. 우리가 약속한 3,500억 달러, 487조 원 규모의 투자 패키지의 각론을 두고선 실무 협상 과정에서 치열한 기싸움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송재원입니다.
회담 직전 트럼프 대통령이 올린 소셜미디어 글이 한때 혼란을 초래했죠. 일각에서는 한국 특검의 윤석열 김건희 부부 수사를 비판한 거라는 해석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회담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해라고 확신한다고 말하며 상황은 금세 정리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트럼프의 돌발 발언이 매우 위협적이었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한미 정상회담 3시간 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SNS 계정에 한국에서 숙청이나 혁명이 일어나는 것 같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더니 회담 직전에는 이 글의 의미를 묻는 미국 기자의 질문에 한국의 새 정부가 교회를 매우 공격적으로 압수수색했다. 미군 군사기지에서 정보를 수집했다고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한 한국 특검의 수사에 불쾌감을 드러낸 것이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또 한미 정상회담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됐는데 막상 회담이 시작되자 상황은 싱겁게 마무리됐습니다. 회담 도중 SNS 글의 맥락에 대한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에게 발언 기회를 양보했고
I could ask you now if you
이 대통령이 내란으로 인한 국내 정세와 특검의 수사 상황을 언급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오해가 바로 풀린 겁니다.
미군을 직접 수사한 게 아니고 그 부대 안에 있는 한국군의 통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했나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회담이 끝난 뒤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SNS 글이 매우 위협적이었다며 참모들은 젤렌스키와 트럼프의 회담 같은 상황이 재현될까 우려했다고 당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을 알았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쓴 거래의 기술, The Art of the Deal을 읽었기 때문이죠. 최종적으로 불합리한 결론에 이르게 하지는 않는다.
이례적으로 순방에 동행했던 강훈식 비서실장도 수지 와일스 백악관 비서실장과의 핫라인을 신속히 가동시켜 오해를 불식시키는 등 트럼프의 돌발 발언은 약 3시간 만에 황당한 해프닝으로 정리됐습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방미 전부터 일부 보수 세력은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사면해 줄 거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쳐왔습니다. 마침 올라온 소셜미디어 글이 여기에 불을 지피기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선을 그으면서 이른바 트럼프 구원론은 근거 없는 망상으로 끝났습니다. 박진중 기자입니다.
일부 보수 세력과 극우 성향 유튜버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위기에 몰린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원해 줄 거란 주장을 펼쳐왔습니다.
트럼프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Really admire. 나는 진실로 윤석열을 존경한다 그랬어요. 구치소에 갇혀서 인권 유린 당하고 있죠.
지난 6월엔 아예 미국 워싱턴까지 건너가 서울과 부정선거 규탄 동시 집회도 열고 미국 강성 보수 인사들과도 접촉하면서 음모론을 퍼뜨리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President Trump, you know what election fraud looks like. Now it's happening to your allies. Please act and act soon.
정상회담 직전까지도 이들은 이른바 트럼프 구원론을 반복했습니다.
야, 이재명, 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내란이냐라면 이재명은 단 한마디도 못할 겁니다.
야당 정치인들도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젯밤 자신의 SNS에 숙청, 혁명이란 단어를 써가며 한국을 언급하자 30분도 안 돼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한국 정치 불신이 미국에 확산되고 있음을 암시한다고 게시했고, 곧이어 김문수 전 장관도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중대한 위기에 직면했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시간 뒤 정상회담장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설명을 들은 트럼프 대통령은 오해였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Because it didn't sound to me like South Korea. I am sure it's a misunderstanding, but there is a rumor.
국내 보수 세력들의 트럼프에 대한 기대는 트럼프마저 배신했다, 트럼프도 친중 좌파라는 실망감으로 바뀌었습니다.
트럼프가 결국 장사꾼 기질을 보이면서 이재명과 꼭 손을 잡았습니다.
황당한 주장에 불과했던 이들의 선동이 미국 대통령에까지 전달돼 언급되며 국익마저 훼손될 우려까지 일었던 지난밤. 오히려 일부 보수 세력의 주장이 근거 없는 망상이었다는 상식적 결론으로 종결됐습니다. MBC 뉴스 박진준입니다.
이번 회담에서 국방비 증액과 주한미군의 역할 변화 등이 미국이 요구하는 주요 의제로 꼽혔는데 주한미군 감축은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방비를 증액해 한국이 한반도 안보에 더욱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방식으로 한미동맹 현대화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박윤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양국이 국익중심 실용동맹의 새 지평을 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미동맹을 안보 환경 변화에 발맞추어 더 호혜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현대화해 나가자는데 뜻을 함께 모았습니다.
한국이 한반도 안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해 나갈 것이라며 국방비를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늘어난 국방비는 스마트 강군 육성, 즉 우리 군의 현대화에 쓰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늘어난 국방비는 우리 군을 21세기 미래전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스마트 강군으로 육성하기 위한 첨단 과학기술과 자산을 도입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국방비 증액이 우리가 보는 한미동맹 현대화의 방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른바 동맹 현대화의 주요 의제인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확대는 논의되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략적 유연성은 한반도 이외 지역의 분쟁에 주한미군을 빼내 투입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2만 8천여 명 규모인 주한미군을 감축할 계획도 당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Would you consider reducing the number of U.S. forces in South Korea so that the United States can have more flexibility in the region?
Well, I don't want to say that now because we've been friends and we're friends.
대통령실은 회담에 앞서 주요 의제로 거론됐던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늘리는 문제도 이번 회담에선 논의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MBC 뉴스 박윤수입니다.
정상회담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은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과 엔비디아 젠슨 황 CEO 등 두 나라의 주요 기업인들과도 만나 인사를 나눴습니다. 양국 기업인들은 모두 11건의 계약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 특히 관세협상 타결의 열쇠였던 조선업 협력, 마스가 프로젝트가 첫 발을 디뎠습니다. 지윤수 기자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자리에 모인 양국 주요 기업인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은 엔비디아 젠슨황 CEO를 끌어안았고 SK 최태원 회장까지 합류한 뒤 반도체 3인방이 함께 담소를 나눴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미국 기업인들과 한 명 한 명 인사를 나눴습니다.
세계 1위에서 3위의 조선소를 보유한 우리 기업들은 미국 조선업 재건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양국 기업인들은 이 자리에서 계약과 양해각서 총 11건을 체결했는데 역시 조선업이 선두로 나섰습니다. HD현대는 미국 사모펀드와 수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펀드를 조성하기로 했고 삼성중공업은 미국 조선업체의 미 해군함 유지, 보수, 정비, 조선소 현대화를 돕기로 약속했습니다. 한미 관세협상 때 약속한 조선업 협력, 마스가 프로젝트가 실제 첫 발을 뗀 겁니다. 원전 기업들은 미국 업체의 소형 모듈 원자로, SMR 설계 건설, 또 미국 텍사스 AI 캠퍼스용 대형 원전 건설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불공정 계약 논란으로 미국 원전 시장 영업활동이 막힌 상황에서 일단 미국 업체 사업에 참여하기로 한 겁니다.
원전 협력은 몇 갈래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상세를 지금 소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대한항공은 50조 원어치 항공기 103대와 19조 원 규모 엔진을 구매하고 가스공사는 연 330만 톤 규모 LNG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약속한 직접 투자 규모는 1,500억 달러. 이 대통령은 군사동맹으로 시작된 한미 관계는 경제동맹을 넘어 기술동맹을 아우르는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지은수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두고 여야 반응은 크게 갈렸습니다. 특히 보수 야당들은 이 대통령이 백악관 공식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가 아닌 호텔에서 머무른 점을 놓고 홀대를 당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정부는 미국이 내부 수리로 블레어 하우스 제공이 어렵다고 사전에 양해를 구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현지 기자입니다.
전용기에서 내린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먼저 애비게일 존스 미 국무부 부의전장과 악수를 나눕니다. 부의전장이 대통령 의전을 맡자 야당에선 홀대론이 나왔습니다.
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역대급 홀대라고 평가받을 정도의 의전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 외교부는 미국 측이 부의전장이 의전장 대행 자격으로 영접할 예정이라고 양해를 구했다며 과거에도 같은 사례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보수 야당들은 대통령 숙소를 놓고 계속 의전 홀대론을 주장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가 아닌 호텔에서 묵었기 때문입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방문 형식을 불문하고 블레어 하우스에서 묵도록 미국 측이 예우했던 전례와 대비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블레어 하우스 공사로 인해 인근 호텔로 이동된 것이라며 미국 측이 양해를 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도 국민의힘은 굴욕 외교라며 혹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들의 1,500억 불 투자까지 추가로 갖다 바친 굴욕 외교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당에선 전략적이고 성공적인 회담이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피로 맺어진 70년 전의 동맹은 이제 첨단 기술과 국제협력으로 더욱 끈끈하게 이어졌습니다.
한편 진보당은 회담 직전 SNS에 숙청을 언급하고 주한 미군기지 소유권 요청을 주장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극도로 무례하다며 강력히 규탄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김현지입니다.
이번엔 워싱턴 현지 취재기자 연결해 상황 더 알아보겠습니다. 홍신영 기자, 가장 중요한 한미 정상회담 일정을 마쳤는데 이제 워싱턴 일정은 거의 마무리된 거죠?
네, 2박 4일 짧은 미국 방문 일정 중 어제가 그야말로 빅데이였는데요. 날이 밝으면 알링턴 국립묘지를 참배한 걸로 워싱턴에서의 일정은 마무리됩니다. 회담 직전 극우론자들의 주장을 반영한 듯한 SNS 메시지에 긴장했던 우리 순방 수행단은 140분간의 정상회담이 화기애애하게 마무리된 데 대해 안도하는 분위기입니다. 회담 결과가 문서 형태로 나오진 않았는데요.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다른 나라를 상대로 더 많은 걸 얻어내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만큼 정상 간의 큰 틀에 공감대는 형성화돼 굳이 합의문 도출엔 무리하지 않은 걸로 해석됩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의 설명 들어보시겠습니다.
트럼프 시대의 통상협상 또 안보협상의 뉴노멀은 계속 끊임없이 논의하고 논의하게 될 거다. 뭔가 하나가 끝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된 협상의 과정과 과정 속에 있다.
워싱턴 일정을 마치면 필라델피아로 향한다고요?
네, 워싱턴에서 필라델피아로 이동하면 미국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 서재필 선생의 기념관에 방문합니다. 현직 대통령이 방문하는 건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26년 만입니다. 마지막으론 한화가 인수한 필리조선소에 방문하는데요. 백악관이 미국 조선업 재건의 핵심 사례로 소개할 정도로 의미를 두는 마스가 프로젝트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곳에서 미국 해사청이 발주한 다목적 선박 명명식에 참석한 뒤 3박 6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길에 오릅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MBC 뉴스 홍신영입니다.
자, 그럼 미국 주요 언론은 오늘 정상회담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노련한 이재명 대통령의 노력이 성과를 거뒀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을 웃게 했다라며 역시 긍정적인 평가들을 내놨습니다. 피살 위험에서 살아남은 두 지도자의 공통점을 부각시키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친구라고 부른 점에도 주목했는데요. 나세웅 뉴욕 특파원입니다.
미국 주요 방송들은 이재명 대통령의 첫 백악관 방문을 생중계로 전했습니다. 하루 전부터 집중 보도로 회담을 예고한 CNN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친구라고 부른 점에 주목했습니다.
President calling Lee Jae-myung a friend, saying that he feels very warmly towards South Korea.
언론들은 특히 이 대통령이 북핵 문제 등 트럼프 대통령이 좋아할 만한 소재를 이용해 트럼프 띄워주기를 잘 활용했다고 봤습니다.
Try to express some flattery, even mentioning this quote-unquote joke of a Trump Tower in North Korea.
정상회담 몇 시간 전 SNS에 올린 한국이랑 거래 못하겠다는 폭탄 발언이 과연 어떻게 튈지엔 외신도 주목했는데 트럼프가 태도를 누그러뜨리고 오해했다고 말했다. 충돌 대신 서로 띄워주는 따뜻한 말들도 대화가 가득했다. 세계 정상들이 트럼프의 과거 회담들에서 교훈을 얻고 있다며 이 대통령의 노련함으로 충돌을 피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첫 정상회담이 순조로웠다면서도 외신들은 주한미군 감축과 방위비 등 민감한 문제는 언급을 피했고 공동 합의문이 나오지 않는 이례적 결말을 맞이했다고 입을 모아 지적했습니다. 외신들은 트럼프식 매복 공격을 피한 것 자체가 이 대통령의 승리라고 평가했습니다. 동시에 무역 합의 세부사항 조율 등 양측이 넘어야 될 난관이 여전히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나세웅입니다.